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의 주제는 믿음은 나의 전부요 심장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믿음이 전부라고 하는 것, 그리고 믿음이 인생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이 무엇인가, 우리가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럴 때 믿음이 없으면 인생도 없고 또 믿음이 없으면 산다는 의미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전부라고 하는 말은 믿음이 우리 삶의 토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삶이 의미라 하는 말은 믿음이 곧 우리 생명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안다, 무엇을 본다 그럴 때 먼저 전체를 봐야 되고 또 그 중심을 알아야 되죠. 그렇게 전체를 보고 중심을 잡는 것, 그럴 때 우리는 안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산을 본다 그럴 때 숲을 봐야 되고 나무를 봐야 되는 거죠. 이 숲을 본다 하는 것은 전체를 보는 거고, 나무를 본다, 그건 그 핵심을, 중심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숲도 볼 수 있어야 되고 또한 그 인생의 나무도 볼 수 있어야 우리가 인생의 산을 안다고 하는 거죠. 인생이 이처럼 산에 비유하면은 믿음은 숲도 되고 믿음은 또 나무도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숲도 있어야 되고 믿음의 나무도 있어야 되는데, 믿음의 숲을 보고 믿음의 나무를 볼 수 있으면 그 사람은 바로 인생이라는 산을 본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믿음이란 우리 삶의 전부다. 또 믿음이란 우리의 삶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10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땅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리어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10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이 그 길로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어떻게든 한번 뵙고자 했지요. 그런데 키가 작아서 사람들 틈에 가려서 주님을 만날 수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길 앞으로 달려나가서 마침 거기에 있는 뽕나무에 올라갔습니다. 나무에 올라가서 드디어 삭개오는 주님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의 눈길과 삭개오 눈길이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그 주님의 미소 띤 얼굴을 뵙는 순간 마음속에 기쁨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속히 이리 내려오너라 하고 부르시는 그 부드러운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순간에 삭개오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기쁨이, 얼마나 <clears throat> 희열이 올라왔겠습니까? 그리고 그동안 마음속에 가득했던 모든 우울과 그 죄악의 어둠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온 몸에 어떤 희열과 기쁨이 몰려왔죠. 어느덧 삭개오의 존재는 밝게 빛나는, 그리고 깨끗하게 빛나는 그 빛과 거룩함의 옷으로 덧입혀진 존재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하여 기쁘게 주님을 모시고 집으로 들어갔지요. 이때 세상 사람들은 그걸 보고 수군거립니다. 아, 저 사람은 어찌해서 저렇게 죄인의 집에 들어가 머무시는가? 응? 그러나 삭개오는 한없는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섬기면서 예수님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러셨죠. 우리는 <clears throat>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키가 작고 죄가 많은 그 삭개오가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새 사람이 되었는지 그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삭개오는 단점이 많았죠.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보다 키가 작아서 그 사람들 틈에 있으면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라는 사람에게 키가 작다 하는 것은 이거는 뭘 상징하는가 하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자기의 콤플렉스를 대표한다고 말하겠습니다. 세상에 단점 없는 사람 없고 콤플렉스가 없는 사람도 없지요. 콤플렉스라는 말이 어려운 말이지만 우리 일상적으로 흔히 쓰고 있는데 이건 심리학적 용어죠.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콤플렉스 쓰고 있지만 그건 뭐 무슨 말인가 그러면 어떤 자기가 가진 단점이나 약점 또는 그로 인해서 이렇게 살면서 상처받은, 누구나 상처를 받게 되죠. 그 상처받은 경험이 금방 잊어버리면 잊혀지질 않는 거죠. 그리고 잊혀지질 않고 늘 자기의 무의식 속에 내가 겉으로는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도 자기의 무의식이라고 하는 그 속에 늘 담겨 있어서 자기도 모르게 문득 문득 그게 겉으로 드러나서 자기를 괴롭히는 그런 것들, 그런 생각들을, 생각의 덩어리들을 이 콤플렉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처받지 않는 그런 경험이 잊혀지지 않고 늘 자기 마음을 어둡게 짓누르고 있는 그 무의식의 생각의 덩어리들, 그걸 콤플렉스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부모로부터 학대받았다거나, 부모는 학대하지 않았어도 자기는 부모가 나를 이렇게 함부로 대했다, 부모가 나를 때렸다. 어렸을 때 부모는 사랑해서 사랑의 매를 때린다고 때렸지만 자녀로서는 그게 상처로 남아서 부모에 대한 그런 어떤 부모로부터 학대받은 경우로 또 무의식에 자리 잡을 수도 있고, 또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런 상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자기 키가 너무 크다고 하는 너무 작다든지, 또는 너무 자기 스스로 못생겼다고 한다든지, 또는 어떤 상처가 있다든지, 하여튼 어떤 또 이유도 없이 친구들로부터 따돌림 받은 상처가 있다든지, 이렇게 또는 살면서 뜻하지 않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속상했던 일이 있다든지, 이처럼 지난날에 그 마음에 깊은 상처가 아물지 않고 계속 내 속에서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그런 무의식적인 생각들을 우리가 콤플렉스라고 합니다. 근데 그 무의식이 완전히 없어졌나 그러면 그 순간순간 자기도 모르게 어느 순간순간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가지고 자기의 세상을 본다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일상에 있어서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늘 그걸 왜곡해서 이렇게 자기를 괴롭히는 그런 <clears throat> 그런 나쁜 그런 요소들을 콤플렉스라, 부정적인 요소들이죠. 그런 콤플렉스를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그것들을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한 콤플렉스, 그거를 우리 기독교에서는 죄의식이라고 하죠. 이처럼 자기 마음속에 어떤 이유로든지 내 속에 수치심이 있거나 죄의식이 있거나 또는 열등감이 있거나 그러면은 이 세상에 다른 사람들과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보다는 왜곡해서 보기가 쉬워서 이렇게 늘 자기 스스로 우울감이라든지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한마디로 이런 우울감에서 벗어나기 힘들고 늘 짓눌려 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는 누구나 이런 콤플렉스에 시달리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하겠습니다. 이것이 좀 심하냐 적으냐 작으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 콤플렉스가 없는 사람은 없다 하겠습니다. 왜냐? 사람이 살면서 한 번도 상처받지 않고 산다는 거, 그건 있을 수가 없죠. 어느 누구든지 다 살면서 상처받고 사는 거죠. 나무가 자라면서 이 추위도 겪고 이렇게 겨울에 한파도 겪고 또는 여름에 태풍에 풍파도 겪고 그러면서 가지가 찢겨나가기도 하고 구부러지기도 하고 그런 상처를 견디면서 자라는 게 나무죠. 인생도 마찬가지로 온갖 풍상을 겪으면서 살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콤플렉스라는 게 없을 수가 없는데 이것을 한마디로 또 죄의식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식에 시달리며 사는 죄인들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죄인이라 하는 말은 어떤 법률적으로 죄를 지어서 이런 죄인이라는 말이 아니라 마음의 상처로 인해서 그 가슴이 터지지 못하고 늘 답답하고 우울해서 자유롭지 못하게 사는 그런 상태를, 영혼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의식으로 인해서 늘 내 가슴이 채우는데 이 가슴을 시원하게 한번 터뜨려 줄 수 있는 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분이 내 <clears throat> 어둠에 꽉 차 있는, 우울에 꽉 차 있는 이 가슴을 터뜨려서 빛으로 채워주실 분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시다. 이 어둠이, 나의 어둠이 그 예수님이란 빛을 만나면 그 어둠이 저절로 사라지듯이 우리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바로 의인으로 변화가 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믿음의 길을 우리 삭개오가 보여주었습니다. 죄인인 우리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뽕나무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여기서 뽕나무는 바로 믿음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믿음을 가지고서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을 만난다? 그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삭개오를 통해서 우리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가지 않았으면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다. 예, 믿음이 없으면, 나무라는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거죠. 나무에 올라가서야 예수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라는 것이 믿음의 상징입니다. 예, 불교에서 나미아무타불, 나미아무타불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미타불은 부처님 이름이고 나무 하는 것은 믿습니다. 귀합니다. 나미 아무타불, 아미타불이란 말은 부처님인데 그의 서방 해가 지는 서쪽 너머에 깨끗하고 서방 정토라고 하죠. 깨끗하고 거룩한 나라에 이 아미타, 영원한 생명, 영원히 사는 부처님을 아미타불 그래요. 근데 그 부처님을 내가 서방에 가서 그렇게 죽어서 서쪽 나라에 가가지고 만나겠습니다. 믿겠습니다. 그 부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다. 나무 믿습니다. 아미타불, 아미타불을 믿습니다. 이렇게 즉 우리말에서 나무는 그 믿는다는 뜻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불교인들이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는 아미타불을 믿습니다. 아미타불을 믿습니다. 그러는데 우리말에 이처럼 나무 하면은 믿음을 뜻한다. 그러는데 왜? 그런데 이 밖에, 우리 밖에 지금 한참 푸르게 자라나는 나무, 그걸 또 우리가 나무라고 했나? 이 나무는 어떤 믿음을 믿는다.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나무다. 이 나무는 또 일체 내가 없다. 나무, 나는 없습니다. 나는 없습니다. 이게 우리 동광원 이공님이나 이연필 선생님의 신앙이죠. 나무, 나는 없어요. 내가 없다는 뜻도 있습니다. 내가 없어져야 그거의 믿음입니다. 삭개오가 자기의 단점인 키가 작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부끄러움을 잊은 채 나무에 올라갔죠. 나는 키가 작아서 저 사람 어른이 어떻게 나무에 올라가나 하는데 자기의 난 키가 작은 거, 키가 작아서 나는 죄인이기에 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끄러운 줄 모른다는 게 벌써 자기가 없어진 거죠. 주님 앞에 자기의 부끄러움을 그대로 드러내는 거죠. 이것이 바로 회개의 시작이고 무아의 첫걸음이죠. 그러니까 자기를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주님 앞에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자기의 콤플렉스를, 무의식을 의식화시켜서 드러낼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회개라는 거죠. 이 회개를 통해서 이게 믿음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에 의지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삭개오는 만났습니다. 이 나무라는 거, 겨자씨 나무의 비유처럼 나무는 또 하나님 나라의 상징이기도 하죠. 하여튼 나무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드디어 사랑의 세계로 또 올라갑니다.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믿음과 이렇게 사랑은 둘이 아니죠. 믿음이 있으면 저절로 사랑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무는 내가 없기에 아무 욕심도 없지요. 시원한 나무는 언제나 우리에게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서 쉬게도 해주고 누구라도 와서 쉬게 해주고 또 열매를 맺으면 많은 열매를 맺어서 누구라도 따서 먹도록 이렇게 베풀어 주는 거죠. 나무는 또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늘 곧장 올라가고 위로 위로 올라가면서 자라납니다. 그 나무를 보면 또 생명의 모습이 어떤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마다 이 비친 태양을 향하여 자라고 또 자라서 성장하는 모습을, 한 쉬지 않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생명의 그 푸른 빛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삭개오처럼 나무에 올라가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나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날 때 자기의 단점과 콤플렉스를 벗어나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나무라는 그 믿음, 나무의 <clears throat> 믿음이란 먼저 내가 없어지는 무아라는 것, 그것을 알아야 되겠고, 그리고 늘 하늘의 빛을 향하여 줄곧 올라가는 그 정직성이라는 걸 알아야 되겠고, 그리고 많은 열매, 생명 열매를 맺어서 아낌없이 나눠주는 그 진실성의 사랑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도 나무라는 믿음에 의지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은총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나의 전부요, 예수님이 나의 심장이 됩니다. 나도 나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도 작은 예수가 되는, 나도 크리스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크리스찬이 된다. 우리 모두가 작은 나무가 된다. 그래서 우리 귀일원 동산에 귀일원 원이라고, 귀일원이 뭐예요? 믿음으로 원 하는 것은 동산이 믿음으로 이루어진 믿음의 나무들이 가득한 동산, 그게 귀일원이죠. 예, 동광원도 마찬가지죠. <clears throat> 빛이 가득한 동산. 이 동산에 우리 동광원 동산에 나무들이 무성해서 푸른 생명이 숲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동산의 전부는 뭐예요? 동산의 전부다 그건 나무라는 믿음의 숲을 말하는 것이고, 동산의 핵심은 뭐냐? 믿음의 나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동산이 이루어지려면 숲이 이루어져야 되겠고, 숲이 이루어지려면 나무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나무라는 핵심과 숲이라는 전체, 이거를 우리는 보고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삶의 전부요, 또 생명의 핵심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면 우리 믿음이 삶의 전체라는 것, 그리고 우리 생명의 핵심이라는 것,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런 믿음으로 빛이신 주님을 만나서 나무처럼 싱싱하고 푸르른 생명을 얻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올라가고 올라가는 기쁨, 그걸 의의 기쁨이라고 하죠. 올라가는 기쁨과 그리고 평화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